이천십팔 년 십일월 삼십일 메가랜드.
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면 다른 데 취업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되고.
어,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좀 경력이 쌓이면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일할 수 있다는 것과 어, 주부로서 자격증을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매력을 느꼈습니다.
교수님이라든지 교재 업계 최고라고 생각이 들고요.
실생활에 접해지는 많은 사례들을 통해서 교수님들이 어, 이해를 시켜주시려고 많이 노력을 하셨고요.
학습 관리도 알아서 해주시니까 메가랜드만 믿고 그대로 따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.
여러분도 메가랜드로 도전해보세요. 메가랜드 화이팅!